당하고 공산주의 사상 하나 때문에 어떻게 나라가 두 동강이 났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냐? 막 철퇴가 있다면 내리칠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아니, 과거의 전철을 지금 그대로 밟고 있지 않습니까? 1890년도의 상황이 지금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죠. 1945년 해방된 이후에 상황이 그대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월남 패망 5년 전의 모습이 지금 그대로 벌어지고 있는데 보세요. 월급 한두 푼 더 받겠다? 직업? 아니, 월남의 월급 직업 때문에 그랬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 저희가 이제 시민운동을 통해서 우리 내부적인 정화운동, 그 다음에 정치권 경종을 차리게 하고 우리 나름대로 여러 가지 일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저는 여기 오신 분들 참 존경스럽습니다. 여기 돈 생기는 일도 아닌데 이 최고 추운 날에 <laughs> 여기까지 오신다 하는 게 참 기적이고, 새누리당이 잘해서 정권 잡은 줄 착각하는데 바로 여러분들 같은 마음이 없었으면은요, 정말 온 몸을 던져서 얼마나 많은 개인과 애국단체들이 도와서 겨우 아슬아슬하게 대통령 된 거지, 저런 짓거리 하라고 대통령 뽑아주고 자기네 지지해 준 거 아니거든요. 만약에 이 국민들의 이게 없었으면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목숨 걸고 해외에서부터 국내에서 울고 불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싸워갖고 지켜낸 정권이지, 자기네가 정치 잘해갖고 지금도 보세요. 황우여 의원이나 몇몇 의원들 보면은 아, 저 군대말로 정말 쫓아가서 조인트 까고 싶어요. 뭐 이런 인간들이 다 있는가. 우리는 봉사활동이지만 자기넨 그것만 하라고 월급 받으면서 일하는 사람이면은 우리보다 전문성이나 열성에 있어서 10배, 100배 뛰어나야 되는데 저런 인간들이 왜 국회에서 저렇게 저렇게 행동을 하는가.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국내외적으로 할 것이 있지만은 이 통일이라 하는 큰 그림에서는 저는 이스라엘과 우리나라가 운명이 비슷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세계 강대국에 둘러싸여서 우리끼리의 결정으로 모든 게 이루어지질 않았습니다. 이미 2000년 역사가 그것을 말해주고, 지금도 우리 전 대표님하고는 가끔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전 세계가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동지도 없는, 적과의 동침도 돈만 되면은요 얼마든지 적과의, 여러분 미국이 대만 버렸잖아요. 1979년 80년도인가? 그래 수교 단절해버리고 대만 버렸지 않습니까? 왜? 중국, 중공하고 손을 잡고 있는 게 자기네에게 이득이, 대만 이건 뭐 종유호랑이나 마찬가지인데. 근데 지금요, 하도 지난 10년 정권 동안에 반미를 했기 때문에 워싱턴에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친한파에서 반한파로 돌아서는 미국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니, 이 정도로 50년 이상 도와줬는데 맥아더 장군 동상 끌어내려고 그러지. 너무 화가 나니까 맥아더 장군 동상 가져오자. 이게 도와준 거냐 이게. 그러면서 사람들이요. 물론 그걸 뭐